어때?
응.
음.
고양이들은 뼈 안 먹나? 아니, 우리는 진짜 안 먹을 거야.
아, 이 정도.
아니,
강아지만 먹지.
음.
어, 맛있겠다.
강아지만 먹어?
강아지들은 좋아해.
리아 족발 먹방.
음.
아, 대생폭포도 그 설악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거네.
어느,
어, 눈 희번뜩해졌어.
맛있다.
12 생각타 그쪽.
맛있어?
음.
다른데?
눈 희번뜩해졌다.
음.
어딘지
옥수수가 달라.
어머.
모르겠네.
이게 족발이 여기 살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진짜 맛있어.
저게 맛있는 거예요.
응, 진짜. 이거 먹을 줄 아는 사람은 이게 맛있는 거야.
음.
먹어보세요.
<laughs> 야, 진짜, 진짜 맛있게 먹는다.
어, 잘 먹는다. 응.
음.
맛있어요?
음,
족발 진짜 좋아하는.
맛있어요, 리아님?
네네네. 절대 질리지 않는 맛.
아, 그쪽이야.
어디야?
Good good.
그, 저기 가는 길이야.
<laughs> 귀여워.
그 온천 가는.
음,
아하, 오케이. 뭔지 알겠다. 한국 족발은 되게 특이한 거야.
맛있게 먹는 법 알려주세요.
특이한 것 같아.
응?
특이한 것 같아.
맛있게 먹는 거 따로 없습니다.
그 장이 비법상.
우선 생각을 비우고 이 입의 모든 신경을 다 이렇게 곤두세운 다음에
네. 네.
음.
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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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어.
음.
오고, 잘 먹어. 맛이 어때요?
어우, 씨, 완전 클럽맨이야, 음악이. 스타일이.
우선
아, 노래 진짜 음악 너무 좋아하는데.
입이 터져서 우겨 넣어가지고 가득 채워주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
입에 넣어가지고. 너무 좋아.
목구멍에 막 자꾸 들어가려고 하는 거를 내가 막아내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
아,
<laughs>
음,
되게 라이브하다, 진짜 이거. 그러니까 히밥 같은 애는 이런 걸 못하는 거야. 걔는 때려 넣으니까 그냥.
음.
음.
즐기지를 못하는 거야, 얘네들은. 난 그래서 싫어, 그래.
너무 즐기는 사람의 자세야.
싫어, 난 그래서. 어.
음.
음.
그 유튜버들 요새 먹방 유튜버들 있잖아.
네.
와, 먹으면서 이건 뭐 한국 된장찌개랑 비슷한 거 그것도 싫어, 나는.
음,
음.
있는 그대로 표현해야 되는데.
그니까요.
뭔지 알지?
이렇게 날 것 그대로.
그래.
예, 날 것이 좋은 거거든요.
그래.
진짜로.
저거지.
너무 이게 너무
가격표가 있는데?
저거야.
무식하잖아. 원시인 같잖아.
나중에 이거 아려울 수 있어, 아려워.
아니, 근데, 리아
아,
근데 여기
씨가 들으니까 그냥 약간 치킨 다리 같아.
아우, 그러네.
오.
어, 약간
어구, 어구, 잘 먹어.
치킨 다리.
아, 진짜 맛있게 먹어, 리아가.
음.
아니 근데 진짜 다리 옆에는 이 뼈 옆에는 살이 맛있어.
맞아.
복스러워, 아주 복스러워.
음.
맞아, 맞아.
부잣집 며느리감. 옛날 재수없게 얘기하면.
음,
아주 좋다.
셀럽은 셀럽이다, 진짜.
요거 나중에 이제 마무리로 샌드위치 하나 딱 먹으면 되겠다.
샌드위치?
영민이 샌드위치.
들어있는 거야? 쓰레기가 있는 것 같던데.
아, 그래?
이게 끝에 방금 여기 먹었었던 부분은 약간 그
어, 어. 연고는 안 먹어? 어,
음,
오돌뼈하고 그냥 조금 겉에 껍데기가 두껍게 있었던 부분이었었어요.
어. 아,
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은 그 뭐지 껍데기가 거의 녹아내리는 상태.
음,
혀로 이렇게 핥아도 될 정도의
아,
세상에,
어.
수준이었었어요.
세상에. 잘하는 집이네, 이 집이.
네, 아주 푹 모았다.
저는 근데 이제 이거를